안녕하세요. 호즈이슈입니다. 김다현 양과 김태연 양의 지는 씨름 한판 승부를 보시겠습니다.
요쪽 여기 삿발을 한 손 잡고 그렇지.
아닌 것 같은데요?
어이구 귀여워 태연이. 어이구 귀여워 태연이.
고사리 같은 손.
태연이 져서.
다현아 여기 다 그렇지. 어휴 잘했어.
잘하고 있어.
이렇게 돌려. 그게 안 다쳐.
자, 그대로 일어날게요.
여기 잡아야지 여기.
일어나.
됐어.
주변에서 좀. 아, 준비. 준비.
다치지 말고.
다치면 안 돼. 다치면 안 돼.
아,
자, 이쪽으로 오면 잡아줘야 돼.
살짝 숙여.
이거 엄지 잡아야 돼.
사실 이 경기가 빅매치거든. 사실 이 경기가 빅매치거든.
이거는 승부에 영향이 없어. 그러니까 예쁘게 해, 예쁘게. 그러니까 예쁘게 해, 예쁘게.
준비!
잠깐.
너무 불타올랐는데?
엄청 팽팽해 지금.
맞아.
태연이 하고 싶은 대로 해봐. 태연이 하고 싶은 대로 해봐.
태연 승리! 아니 거의 90% 다현이가 이겼는데 못을 뽑듯이.
맞아요.
네.
그래서 잘했어.
잘했어, 태연이.
자, 한 말씀 좋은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여러분들
축하 무대가 또 있습니다. 우리 또 주지스님께서 오늘 함께 해주십니다.
예. 여러분들 앞으로 덕을 잘 지키시고 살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죠?
아셨죠? 저 종교랑 안 맞는데 합창하겠습니다.
자, 성불하십시오. 자, 성불하십시오.